작년에 저희 동네 쪽에서 큰 산불이 났었습니다. 저기 Uncle's Lake였나? 그쪽에서 불이 났는데 그 불이 이제 타고 넘어가지고 저희가 사는 지역까지 이렇게 계속 넘어왔었는데 그때 다행히도 그 산불은 진화가 되었죠. 근데 이제 하나가 이제 피해를 입은 게 제가 이제 좋아하는 여기 갤리핑구스 자전거길 있잖아요. 여기가 일부 구간이 통제됐었습니다. 왜냐하면 산불이 그쪽 길 쪽에 넘어왔기 때문에 그거 갖다 이제 정리정돈 해가지고 다시 이제 reopen하기까지 거의 1년이 넘게 걸린 것 같아요. 지금 최근에 그쪽 이제 다시 이제 끝에 부분 52km에서 한 55km 구간이었던 것 같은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한 52에서 53km, 3km 구간 정도 되겠죠. 그쪽에 이제 다시 이제 재오픈을 해가지고 가다가 한번 이제 사진을 좀 찍어봤습니다. 사진 찍어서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쳤는지 제가 한번 영상을 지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지금 첫 번째 사진 보시면은 요쪽으로 제가 화살표로 파란색으로 표시를 했죠. 여기가 이제 그 55km 구간으로 가는 길입니다. 지금 여기서 한 52에서 한 53km 구간까지의 구간을 제가 사진을 찍었어요. 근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왼쪽으로 보시면은 계곡입니다. 계곡 방향이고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산입니다. 산 쪽으로 가는 거고 이렇게 이제 경사진 방향으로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경사가 돼 있죠. 경사가 돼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쪽 부분이 지금 오른쪽 부분이 다 지금 산불이 났던 지역이에요. 이게 전부 다 확 다 탄 건 아니고 일부 구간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산불이 났는데 지금 나무들 자체가 약간 소나무과 비슷해 가지고 이게 불길이 한번 붙으면은 장작 타듯이 그냥 바바바바박 이렇게 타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쪽 부분을 제가 지금 가는 길로 해서 지금 최근에 저희 쪽 동네가 기온이 지금 여름에 초입이라서 그런지 좀 더워지려고 해요. 지금 한 20도에서 23도까지 지금 올라가네요. 여름 날씨가. 지금 그 이상은 뭐 거의 30도까지 가는 경우는 1년에 거의 한두 번 있을까 말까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제 기억으로는. 그래서 지금 요즘 날씨도 서늘하고 이제 조금 이제 날이 좀 후끈해지는 것 같아가지고 자전거 타기엔 참 좋은 날씨입니다. 아무튼 사진으로 돌아갑니다. 이쪽에 이렇게 산불이 났죠? 이렇게 불 탄 부분입니다. 제가 또 다른 사진 또 보여드릴게요. 앞에 사진에 보였던 오른쪽 지역인데 요 윗부분 지역은 이렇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산불이 요런 방향으로 이렇게 퍼지면서 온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지금 보시면 나무들도 지금 이게 완전히 풀 같은 거는 완전히 다 탔고 그냥 일반적인 나무 같은 경우에는 옆에 이런 식으로 그을음이 많이 생겼습니다. 근데 잎들이 다 지금 이제 요 보시면 잎들 있잖아요. 요 잎들이 다 탔어요. 여기는. 이걸 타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좀 양호하게 탄 편인데 저쪽에 또 다른 쪽 보여드리면은 그쪽은 엄청나게 많이 탄 부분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근데 산불이 크게 났는데 전 이 밑에 이게 돌멩이들 있잖아요. 이렇게 돌멩이들이 많이 있는데 이게 산불하고 무슨 연관이 있는 건지 아니면 산불 때문에 흘러내린 건지 아니면 원래 이렇게 이게 뭐죠? 풀들로 덮여 있었던 건지 그게 좀 이게 좀 의아스럽긴 하더라고요. 자, 이건 또 자전거길 방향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55km 구간 가는 방향인데 이 옆으로 이제 여기는 좀 이제 좀 많이 덜해졌죠. 원래는 이제 여기 오른쪽, 요 왼쪽처럼 이렇게 이제 산림이 나무들이 이쁘게 많이 자랐던 부분인데 지금 산불로 인해 가지고 요렇게 지금 다 탄 거예요. 지금 이게 지금 한 1년 또 넘게 지금 전에 탄 부분인데 아직까지 이렇게 탄 자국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지나갈 때 보면 나무 탄 냄새 있잖아요. 숯불 냄새 이런 것도 아직까지 있고요. 이 사진을 보면은 더 이제 좀 이제 더 심한 게 보이죠. 확 탄 게 딱 보이고 이건 이제 많이 타서 그런지 아예 그냥 뿌리가 뽑혀 버렸네요.
여기는 또 다른 부분입니다. 이쪽 부분도 이렇게 다 지금 이제 불이 났었고 지금 이렇게 이제 풀들이 이렇게 지금 자라고 있는 거죠. 여기가 지금 한 제가 자전거 길 옆으로는 한 1km에서 한 2km 정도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탄 흔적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상대적으로 반대쪽은 계곡이어 가지고 자전거 탈 때 보니까는 그쪽 계곡에서 아직까지 수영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더라고요. 좀 간간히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산림청에서 나와가지고 위험한 나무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잘라요. 자기들이 잘라가지고 이제 비나 바람이나 이런 거 올 때 이제 부러지면은 그 보행자라든지 자전거 타는 분들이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미리 정리를 싹 하더라고요. 여기 왼쪽 밑에 부분 5시 방향 여기가 다 계곡입니다. 이 계곡, 여기 물이 저기 수크 레이크 쪽에서 쭉 내려오는 계곡인데 이걸 수크 pothole이라고 그러죠. 이쪽에서 이제 캠핑장이 이쪽 뒤쪽 부분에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쪽에 캠핑하는 분들이 많이 와서 이쪽에서 물놀이 하는 곳이고, 요 반대쪽은 아직까지 이렇게 산불난 부분이 이렇게 남아 있는 겁니다. 그래서 많은 사인들이 있어요. 조심하라고. 생각보다 이래저래 사진을 많이 찍었네요, 제가. 이쪽도 이제 여기가 이제 자전거 길이고요. 자전거 길이라든지 아니면 산책길이고, 요 옆으로는 요렇게 지금 탄 자국이 이렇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잔가지들이라든지 뭐 이렇게 풀들이 탄 부분이어가지고 나무들이 아직까지 그렇게 모양이 남아 있네요. 그죠? 자, 여기도 보시면은 탄 흔적들이 이렇게 보입니다. 그죠? 이게 원래는 예전 제가 찍었던 영상에 보면 굉장히 초록색으로 울창했던 부분인데 이렇게 지금 이제 산불이 난 거를 갖다 보실 수 있는데, 참 이게 산불이라는 것이 보면은 참 이게 모든 걸 다 앗아가는 것 같아요. 그죠? 홍수는 뭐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그냥 깨끗해진다는데 산불은 이게 탄 흔적들이 이렇게 남고 냄새도 남고 흔적도 남고 이래가지고 좀 더 두려움이 더한 것도 같아요. 저기 사진 밑에 여기 계곡 보이죠? 예. 그래갖고 많은 사람들이 자전거 타고 여기 와서 이런 주변에다가 자전거를 주차하고 이렇게 내려가 가지고 수영하거나 책 읽거나 이런 사람들을 많이 봤습니다. 저도 원래 올 몇 년 동안 계속 이렇게 한번 해봐야지 이렇게 계획만 잡았다가 못했는데 올 여름에는 한번 아들 녀석 데리고 같이 와이프하고 같이 가서 물놀이도 한번 조건이 되면 안전이 확보가 된다면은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.